저도 운동을 그래도 오래도록 했지만 달리기라는 게 유독 더 진입장벽이 낮아서 입문을 하기는 쉬운데 그걸 유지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팔월의 정산입니다. 이번 달 드디어 팔월이 끝나가고 있는데요. 오늘을 기점으로 이번 달에 드디어 이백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아, 저 사실 이백 킬로미터 뛴 게 처음입니다. 뭐 에스엔에스 보면은 훨씬 더 잘 뛰는 분들이 많아서 이백 킬로미터를 일주일 만에 뛰는 분들도 많고 이백 킬로미터 되게 우습게 뛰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제 주변에는 저만큼 뛰는 사람이 없기도 하고 주변에는 이렇게 많이 뛰는 사람이 없는데 인터넷에 굉장히 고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백 킬로미터만 뛴 것도 스스로는 굉장히 뿌듯하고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작년 팔월부터 뛰기 시작을 했는데 헬스를 병행을 하면서 일주일에 두 번, 한 번 뭐 이 정도만 뛰다가 유월 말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제대로 된 취미로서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, 이번 달에는 퇴근하고 십 킬로미터씩 뛰면서 뭐 약속이 없는 날에 주말에도 한두 번씩 뛰고 해서 이룰 수 있는 목표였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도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. 기록도 많이 좋아지기도 했고, 사실 기록을 제하더라도 이렇게 꾸준하게 뛸 수 있는 습관을 들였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뿌듯한 점이 있습니다. 사실 뭐 이렇게 이백 킬로미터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거리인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도 운동을 그래도 습관을 들여서 오래도록 했지만 달리기라는 게 유독 더 처음에 진입장벽이 낮아서 입문을 하기는 쉬운데 그걸 유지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는 어디 가서 러닝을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습관을 들이기까지 몇 가지 중요했던 사항들이 있던 것 같습니다. 러닝은 시간도 많이 들고 귀찮기도 하고 나가서 뛸 때는 정말 좋은데 나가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의지력을 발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어떻게 해서 좀 습관을 들였냐 하면은, 첫 번째로 일단 천천히 뛰는 걸 습관화했습니다. 뭐 속도나 시간 같은 것들은 다 상대적인 거니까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너무 느릴 수도 있고 어, 저게 천천히 뛰는 거야 라고 빠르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뭐 사람마다 다 다른 상황에서 덜 힘든 상태까지 뛰는 거, 뛰면서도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뛰는 게 천천히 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가장 주요했던 게, 원래 뛸 때는 실력에 비해서 속도를 빨리 뛰어야지 라는 강박이 있어서 억지로 힘을 내서 뛰다 보니까 나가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고 너무 귀찮고, 아, 또 언제 뛰러 가냐, 뛰면은 한 시간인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힘들었었는데, 이제는 나가서 한 시간을 뛰는 게, 아, 한 시간이나 뛰어야 돼요 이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뛰니까 십 킬로미터만 채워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당연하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목표를 세울 때 시간으로 세우기보다는 거리로 세우는 게 좀 더 습관을 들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오늘 뭐 한 시간을 뛰어야지 하면은 컨디션이 안 따라오는 날에는 아, 이게 뛰면서도 아, 언제 한 시간이 되냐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오늘 어떤 속도로 뛰든 십 킬로미터를 뛰자 하면은 그걸 채우기 위해서 뭐 천천히 뛰다 보니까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록을 보면은 어느 날은 빨리 뛰고 어느 날은 천천히 뛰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러닝을 습관을 들이시는 분이라면 시간보다는 시간이라는 게 꼭 얼마나 뛰어야지 이것도 있고 몇 분 이내로 뛰어야지 이것도 있고 그 두 가지 다 시간을 목표로 하는 거잖아요. 그 부분은 매일매일 하는 데 있어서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끔 가다가 오늘은 빨리 뛰어서 기록을 세워야지 이런 건 좋고 매일매일 그러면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많은 고수분들이 얘기하기를 cadence를 올려야 된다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. 사실 저는 뭐 cadence도 그렇고 호흡도 그렇고 뛰는 자세도 그렇고 다 사람 나름인데 중요하냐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호흡이나 뭐 주법 이런 거는 다 개인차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cadence는 많이 올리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cadence가 낮으면 억지로 보폭이 커지다 보니까 다치더라고요. 그래서 저 여기 다리를 막 다쳐서 뛰고 싶어도 못 뛰고 아프고 이랬었는데 cadence를 한번 의식적으로 올리고 나니까 그 리듬감이 몸에 익어서 이제는 억지로 cadence 올려야지 이게 아니더라도 백팔십 정도가 항상 나오는 리듬감으로 뛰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몸에 데미지가 확실히 안 쌓여서 매일매일 뛰는 게 부담이 없어진 것 같아요. cadence가 뭐 잘은 몰라도 일단 보폭을 좁게 하니까 다리 근육에도 무리가 안 갈 뿐 아니라 지면을 딛는 그 충격이 적어서 몸에 받는 데미지가 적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매일매일 뛰기 위해서는 cadence를 어느 정도까지는 올려줘야지 가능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안 다치는 걸 보면은 cadence 올린 덕이지 않나. 몸이 또 적응을 한 것도 있겠지만 덜 다치는 주법이 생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한번 부상이 있었을 때 영상을 올렸었는데 몸을 잘 풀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원래 헬스 할 때도 스트레칭 같은 거 운동 전에는 하더라도 운동 후에 하는 거 되게 싫어했거든요. 재미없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러닝을 하고 나면은 짧은 시간이더라도 몸을 좀 풀어주고 있습니다. 뭐 이런 마사지 볼도 있고 이렇게 쿠팡에서 구매한 폼 롤러도 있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몸을 풀어주니까 확실히 근육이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. 귀찮은데, 사실 귀찮긴 하죠. 귀찮은데 그냥 유튜브 틀어놓고 보면서 그냥 앉아서 설렁설렁 다리 풀어주는데 그걸 해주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데미지가 많이 풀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저도 이제 입문한 입장에서 말하는 건 웃기긴 한데 이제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제가 주요했던 것은 천천히 뛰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로 cadence를 높이는 거, 세 번째로 몸을 잘 풀어주는 거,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했더니 이제는 매일매일 뛰어도 아프지 않고 습관적으로 뛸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고요. 아, 근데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다루고 싶은데, 뛰면은 근손실이 난다고 하잖아요. 저는 사실 체감하는 것 같아요. 근손실이 많이 났어요. 인바디를 재보니까 수분이 빠져서 그런 거겠지만 눈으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수치상으로 봤을 때 근육이 정말 많이 빠졌더라고요. 하, 이 체지방은 안 빠지고 이 심박수 높게 달려서 그런지 몰라도 하, 근손실이 많이 난 것 같습니다. 다음 달에는 이제 헬스장도 다시 다닐 거라서 헬스랑 러닝을 병행을 할 건데, 그랬을 때 몸에 근손실이 얼마나 나는지 이것도 한번 수치로서 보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추천할 만한 내용이나 원하시는 내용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. 요새 그래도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히 러닝하시고 날씨도 좋아졌으니까 열심히 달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